대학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고민이 많습니다. 어떤 대학교를 가야 할지, 그곳을 가기 위해서는 어떤 준비를 해야 할지, 그리고 또 대학교를 가면 또 어떤 목표를 잡아야 할지 많은 고민을 하게 되죠. 이런 고민을 하다 보면 이어서 다양한 질문이 떠오르는데요. 그 질문의 해답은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을 찾기 위해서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할 점, 바로 서울, 수도권 학생들의 대학 생활일 텐데요. 서울, 수도권의 학생들의 대학 생활이 궁금하신가요? 오늘은 그 대학생들의 일상을 들어보겠습니다.
어, 우선 예술을 그리고 음악을 전공하는 학생으로서 학교에서 배우는 것 이외에도 직접 보고 듣고 경험하면서 배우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면에서 서울은 문화예술들을 비교적 가까이에서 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공연이나 양질의 공연이나 뭐 전시나 뭐 그런 다양한 문화 혜택들을 누릴 수 있는 것이 예술을 전공한 학생으로서 서울에서 캠퍼스 생활을 하는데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고요. 국악과가 설치되어 있는 캠퍼스들이 서울에 많이 집중되어 있는데, 제가 다니고 있는 한양대학교를 비롯해서 한국예술종합학교, 그리고 서울대학교, 뭐 이화여대 등등의 학교들이 대중교통으로 서로 왕래할 수 있을 정도의 거리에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어, 친구들끼리도 어, 소통을 원활하게 할 수 있고, 또 음악적으로도 피드백을 주고받으면서 그 과정 안에서 또 음악, 새로운 음악을 만들기도 하고, 그렇게 음악을 만들면서 팀 활동을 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 저는 계원예술고등학교를 졸업했는데요. 이 학교는 서양음악과 학생들이 더 많이 있어서 저희 국악과 학생이 적다 보니까 연습실도 부족하고 다 같은 합주 수업할 때도 소규모다 보니까 구성이 부족해서 많은 아쉬움이 있었는데요. 대학교에 와보니 연습실도 개인 연습실도 많고 그리고 또 수업도 관현악이나 합주도 정말 충분한 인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네, 처음 느꼈을 때 되게 벅찼던 기억이 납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입시를 준비할 때 대학교 영상도 검색을 해서 많이 참고를 했었고요. 또 일 년에 한 번씩 십일월 이쯤에 학교별로 정기연주회가 돌아가면서 열리는데요. 이때 시간이 되면 무조건 가서 모든 학교의 정기연주회를 보면서 이 학교의 분위기나 커리큘럼을 제가 예상을 해보면서 공연을 관람했었고요. 근데 또 이제 시간이 부족해서 그런 경우가 어려우면 홈페이지나 이런 부분도 많이 참고를 했고요. 또 학교 선배 그리고 레슨실 선배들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조언을 듣기도 했습니다.
저는 어, 국악 타악 중에서도 기악장단 전공인데요. 음, 고등학교에서는 정악, 민속악, 소리북과 같은 음, 전통음악 위주로 입시에 중점을 두고 공부를 했었는데요. 대학교를 다니다 보니 뭐 일 학년 일 학기에서는 스네어 드럼을 배우거나 이 학기에선 동해안 별신굿을 배우는 등 뭐 다양한 장르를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넓어져서 그것도 되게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약간 이런 장르가 넓어지면서 커리큘럼의 차이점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저희는 장단 전공이 기악장단과 성악장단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기악장단은 어, 서양 타악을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게 많아요. 어, 이 학년 이 학기 때부터 시작해서 삼 학년 전체적으로 되게 서양 타악을 중심적으로 배우는데요. 어, 요즘 관현악단 시험을 보려면 어, 서양 타악기를 필수적으로 시험을 봐야 한다고 알고 있거든요. 음, 이런 서양 타악을 배우는 커리큘럼을 통해서 미래에 대한 준비를 미리미리 할 수 있는 게 되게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성악장단 전공 친구들은 자신의 그 장단 전공뿐만 아니라 판소리, 민요, 정가와 같은 성악도 같이 배운다고 해요. 음, 자신의 전공뿐만 아니라 다른 장르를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통해서 자신의 전공에 좀 더 깊게 공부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것 같아 이런 커리큘럼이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입시 끝난 후와 입학 전까지의 그 기간 동안 연습을 너무 안 해서 입학 후에는 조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연습을 놓지 말고 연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여러 음악과 여러 공연 영상들을 찾아보면 다른 악기들과 합을 맞추기 좀 더 편안한 그런 점이 있어서 음악들을 많이 공부해 온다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대학교마다 커리큘럼이 있잖아요. 선배들한테도 물어보고 그리고 학교 홈페이지에 커리큘럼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 커리큘럼을 파악한 뒤에 들어와서 그 커리큘럼에 맞춰서 연습을 해오면 더 쉬운 대학 생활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도 개원예고 소수의 국악과 학생이 있었어서 아무래도 주위에 나이 비슷한 학생들이 어느 실력을 갖추고 있는지도 몰라서 걱정도 많이 됐는데 저는 정말 대회를 많이 참가를 했었어요. 대회에 나가면 뭐 국악고등학교, 예, 전통예고 학생들도 많이 와서 저도 그래서 연습을 아, 난 더 열심히 해야겠구나 이렇게 다짐도 하면서 한 번씩 상기를 시킬 수 있는 기회였어서 저도 이런 방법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현대사회는 변화가 빠릅니다. 그런 만큼 변수도 많고 미래를 예측하기가 너무 어려운데요. 많은 변화 속에 살고 있는 지금의 젊은 예술가들은 어떤 예술가가 되어야 할까요? 이 시대가 원하는 젊은 예술가들은 어떤 모습일까요?
네, 안녕하세요. 한국예술종합학교 전통예술원 연희과장 김원민입니다. 네, 전통연희라는 말이 아직까지는 일, 특히 이제 일반인들에겐 생소한 용어일 겁니다. 그래서 전통연희라는 용어는 학술적 용어로 쓰여졌던 것이었고, 그런 것들이 천구백구십팔 년 전통예술원이 우리 한예종에 개원되면서 연희과라는 과가 만들어지면서 지금처럼의 연희라는 말이 뭐 일반적인 고유 명사처럼 이렇게 사용되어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모든 어떤 시청중을 대상으로 하는 가무악계의 총체적인 예술 형태를 연희라고는 하는데, 그러다 보면 또 거기에 수용되지 않는 예술 장르가 없죠. 하지만 대표적인 거는 어, 마당 종목들, 뭐 풍물놀이, 풍물, 그 다음에 탈춤, 무속, 그리고 전문 예인 집단, 남사당패들이 놀았던 그런 전문 예인 집단의 놀이들, 요런 것들을 총칭해서 연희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 연희과에서는 이런 것들, 모든 것들을 이 총망라해서 이 주 전공 과목으로 저희가 개설돼서 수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통예술원 자체는 교육적 철학이 온고이지신, 법고창신입니다. 옛 것들을 온전히 잘 익혀서 새로운 이 시대에 맞는, 이 시대의 감성과 어울릴 수 있는 새로운 예술 작품들을 만들어내는 이런 작업들을 하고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핵심을 잡고 있는 게 전통의 본을 제대로 익히자. 그러니까 창작이라는 것들이 쉽게 무엇인가 어떤 근본 없이 나오지는 못하거든요. 정확한 어떤 우리의 본질적인 것들을 익히고 나면은 어떻게 하면 좀 대중들과 쉽게 소통할 수 있고 컨템포러리적으로 이 시대에, 지금 시대에 맞는, 또 이 시대에 우리가 전달하고자 하는 이야기와 메시지들, 그런 것들을 우리 전통 연희라고 하는 속에서 어떻게 새롭게 재창조해낼 것이냐, 이런 것들을 조금 많은 부분 고민하면서 저희 수업 커리큘럼 안에도 창작 연희에 대한 수업들이 다양하게 지금 세팅되어 있습니다.
그 학생들이 음악적인 창작을 할 수 있도록 지도하는 그 창작 수업이 따로 있고요. 그 또 하나는 이제 드라마적인 접근입니다. 탈춤에서도 그렇고 전통 그 남세당패의 전통 인형극 덜미라고 하고 꼭두각시 인형극도 그렇고 이런 드라마들을 어떻게 하면 이제 이 시대에 맞는 드라마적인 연극들을 해볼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은 우리들만의 양식도 중요하지만 저희 한예종 같은 경우 장점이 다양한 예술의 어떤 장르들이 종합적으로 이렇게 컨서바토리 형태로 모여져 있는 유일한 학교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는 또 연극원하고 같이 조인 합동 수업을 합니다. 협력 수업을. 그래서 연극원 학생들과 우리 전 연희과 학생들이 함께 극을 만들어가 보는 작업의 이런 수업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학생들 스스로가 학생들 스스로가 한번 아이디어부터 시작해가지고 프로덕션 개념의 공연을 만들어보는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어 저희가 그렇지 않아도 이제 내년에 연희과 학생들이 어떤 그 자기 스스로가 뭐 그 아이디어를 내고 뭐 공연을 제작을 한 거, 한 것들을 공모를 해서 우리 학교에서 그 선정이 되면 그 학생들을 다양하게 더 좀 더 큰 무대로 나갈 수 있는 그런 또 진로라든가 그다음 기회들을 지금 마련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예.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이화여자대학교에서 지휘전공 교수로 있는 원영석 교수라고 합니다. 지휘자가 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일단 그 지휘에 대한 것들을 공부를 해야겠죠. 지금 특히 이제 저도 제가 공부할 당시에 지휘 전공이라는 게 지금 특별히 없었어 가지고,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유학으로 가서 서양 음악을 공부를 했지만, 이제 사실은 한국 음악에 지휘 전공이 있었다면은 저는 이제 그거를 아마 더 공부를 했을 텐데, 어, 지금은 그래도 이제 저도 지휘 전공 교수이기도 하고, 이제 각 대학에서 지휘 전공을 하는 그런 어, 전공과가 생겨가지고 어, 거기서 전공을 맡아서 어, 공부를 하는 경우도 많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휘자는 아무래도 어, 가장 대표적으로는 관현악단을 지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관현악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또 그 관현악단의 어떠한 경험을 많이 해본 연주자라든가 또 관현악곡을 많이 만들어 본 작곡가, 편곡자들, 뭐 이런 사람들이 이제 아무래도 지휘를 하는 데 있어서의 장점이 더 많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휘자가 되기 위해서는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어, 음악적으로 지휘자는 여러 가지 음악들을 다루기 때문에 그 여러 가지 음악에 대한 공부를 체계적으로 해야 되는 게 굉장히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공부가 여러 가지 악기들, 여러 가지 음악적 요소들을 같이 모여가지고 연주를 할 때 지휘자가 그 리더자로서 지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다양한 공부를 해야 되는 게 일단 가장 좀 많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자격증을 따듯 학위를 따면 끝이다라고 볼 수는 없고 계속해서 끊임없이 음악도 시대에 따라서 진화를 하기 때문에 지휘자도 거기에 맞춰서 같이 발전, 진화를 해가면서 어, 뭔가 좀 다양하게 공부를 해야 되는 게 일단 첫 번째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많은 여러 사람을 다루다 보니까 인성적으로 이 사람들한테 설득력 있는 이야기를 해줬을 때 그 어, 연주자들이 지휘자의 얘기를 듣고 연주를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 인성적으로도 지휘자는 어, 충분히 연주자들한테 인정을 받아야 되는 그런 부분을 또 굉장히 필요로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이 크게는 음악적인 부분과 이런 인성적인 부분을 갖추는 것이 지휘자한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전통 예술인 인재상 하면은 정말 뛰어난 그런 사람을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어, 제가 생각하는 인재상은 일단은 자기 분야에 대해서 어, 어떤 그 장인 정신이라고나 할까요? 끊임없이 계속해서 이렇게 노력을 해야 되는, 어, 요즘 가장 이 대학교에서도 안타까운 현실 중에 하나가, 어, 이게 장점이면서 단점이 될 수도 있는데, 융합, 뭐 복합적으로 하는 것들이 요즘 어떤 트렌드가 되다 보니까 학생들이 내가 조금 악기를 열심히 하다가도 뭐 이거 아니면 다른 거 하면 되지. 그러니까 같이 하는 게 시너지 효과를 얻어야 되는데 조금 하다가 포기하고 조금 하다가 포기하고 이런 친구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서 조금 안타까움을 많이 느낍니다. 특히 우리는 전통이란 거를 보존 계승해야 되고 그것을 발전시켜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면 지킬 수 없다라는 그런 어떤 자긍심적인 그런 생각도 가지면서 지켜야 되는 그런 장인 정신이 저는 필요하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는 아무래도 현대화 이 시대에 맞춰가지고 어, 요즘에는 음악 예술 분야도 이렇게 과학적으로 해석을 하고 분석을 하고 과학적으로 체계화시키고 이런 부분이 있는데, 어, 조금 더 정말로 이 시대에 맞는 새로운 또 그 음악에 대한 과학들이 같이 융합이 돼서 예술과 과학들이 그래서 이 시대에 맞게끔 그 시대의 흐름을 잘 읽는 그런 사람이 지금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음악대학 국악과에서 거문고를 가르치고 있는 허윤정입니다. 음, 비결이 따로 있다기보다는 저는 거문고를 하는 연주자이고 교육자이기 때문에 또 전통과 어, 현대적인 어떤 창작 작업을 어, 저 역시 그렇게 교육받아왔고 또 연주자로서 그것들을 병행해 왔기 때문에 네, 교육 현장에서도 그거를 그대로 학생들하고 나누려고 하고 있고요. 저도 창작 작업의 원천이 되는 것은 전통음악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전통음악 역시 게을리하지 않고 있는 네, 그런 자세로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대학 입학이라는 거는 굉장히 큰 관문이겠죠, 인생에 있어서. 그래서 모두들 그것을 향해서 열심히 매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뭐 모두 다 알듯이 그것이 끝이 아니고 어, 대학을 들어온 이후, 사실 어떻게 보면 대학을 졸업한 이후가 자신의 음악을 새롭게 시작하는 그 출발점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어, 작은 이 틀 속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음악을 많이 듣고 음, 성장판을 키워나간다고 할까요? 그런 시간이 된다면 대학을 입학한 이후에도 어, 좀 더 넓은 시각으로 바라보면서 활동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해외 활동이라는 것은 이제는 사실 구분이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무대가 있으면 어, 거기에서 연주를 하는 것이고요. 우리나라 이외의 다른 곳에 어떤 무대가 있는지, 어떤 공연장이 있고 어떤 공연들이 올려지고 있는지, 어떤 음악을 하는 사람들이 그곳에는 서는지 정보들을 안다면 그게 어렵게 느껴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똑같거든요. 해외의 공연 활동과 국내 활동은 저는 다를 게 없다고 이제 생각합니다. 그 한국의 교육이 사실 외국의 다른 나라에서도 굉장히 신기해하면서도 그러면서도 부러워하는 면이 많이 있거든요. 우리의 강점은 강점대로 살리고 우리가 보완해야 될 점은 보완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특히 이런 예술 교육에 있어서는 저는 좀 더 창의적인 학생들이 많이 배출되는 교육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교육적인 제도도 창, 창의적으로 만들어야 되겠지만 가르치는 선생님도 그리고 배우려는 학생도 그 자세에 있어서 어, 자신이 좀 더 다르게 생각하고 좀 더 폭넓게 생각하는 게 정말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게 음악에도 악기에도 다 투영이 돼서 나타나거든요. 어, 너무 재미없게 음악 하지 마시고 즐겁게 즐기면서 음악을 하셨으면 하는 그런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연희를 전공하는 학생들은 뭐 대부분이 그 우리 한국예술중학교 전통에서 연희과를 굉장히 선망합니다. 다른 대학과 좀 다르게 좀 입시 응시 과목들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그럼에도 저희 신입생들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거는 전통의 본을 얼마만큼 기본기를 익히고 있느냐, 이것을 가장 크게 봅니다. 그리고 그 학생이 얼마만큼 또 예술적인 어떤 감각을 갖고 있는가, 그 즉흥성이라든가, 그 다음에 그 학생들이 갖고 있는 인문학적인 지식 정도의 수준들, 그런 것들을 창작에서 어떻게 발현하고 있는가, 중요하게 어쨌든 전통의 본을 제대로 익히는 것, 그 다음에 예술적인 사고력들을 할 수 있는 상상력이라든가 예술적 사고력을 키울 수 있는 그러한 어떤 인문학적 지식들을 좀 키워가는 것, 이런 것들을 해내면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특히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정말 어려운 시간들을 다들 겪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위로와 응원의 어, 이야기를 해주고 싶고요. 입시라는 것은 사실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자신의 모든 것을 보여주어야 하기 때문에 그것을 치르는 학생도 또 그것을 어, 맞이하는 선생님들도 참으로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입시에서 중요하다고 여겨지는 것은 다른 모든 뭐 교육 분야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기본기, 잠재력 그런 것들을 보는 거기 때문에요. 자신한테 주어진 것을 하나하나 성실하게 해나가고 열심히 다지는 그런 학생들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대학 입시라는 게 어, 일단은 일차적인 목표가 될 수 있고요. 그 대학 입시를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는 그 어린 학생들, 항상 짜여진 그 틀에서 정말 열심히 하는 친구들을 보면은 너무 장하다는 생각도 들지만 한편으로는 안타까운 생각도 드는데, 장하다는 생각은 정말 저런 친구들이 이제 우리 음악에 대한 뿌리가 될 수 있고 우리 음악을 성장시킬 수 있는 어떤 그런 동력이 되지 않을까라는 부분에서 그런 생각을 하고요. 안타까운 부분은 만약에 중고등학교 시절에는 어, 자기가 배우는 것이 어, 좀 수동적인 자세, 어떤 기술 부분에서 더 많은 테크닉을 배운다고 한다면, 대학에 들어왔을 때는 자기가 그렇게 배워왔던 거를 이제 능동적인 자세로 이걸 어떻게 응용을 해서 헤쳐나가야 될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공부하는 게 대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제 목표가 어떠한 대학이다 이런 것보다는 대학 생활에 대한 목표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성장하는 그런 단계 중에 하나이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열심히 해주셔서 우리 대학교에 들어오셔가지고 자기가 하고 싶은 것들 많이 발산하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대가 원하는 인재. 그 해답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